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백삼십육 강입니다. 여러분 사실은요, 어, 제가 저 뒤에 명사 피자까지 첫 번째 사이클을 우리가 이제 거의 다 제가 촬영을 했는데, 이 복합관계대명사, 복합관계부사, 또 복합관계 형용사 파트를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거를 <clears throat> 첫 번째 사이클에서 공부할 거냐 아니면 나중에 밀 거냐. 근데 우리가 어, 이제 지문을 보다 보면 이런 게 많이 나와요. 아니, 많이는 아니지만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래도 어렵지만 그래도 첫 번째 사이클에다 집어넣어서 좀 공부해보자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가 제가 아, 왜 고민했겠습니까? 어려우니까 말이죠. 그 다음 백삼십, 백삼십육 강은 어, 특이하게도 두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강의 하나로 나올지 아니면 안 나오면 두 개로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앞에 관계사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만이 이거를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해식 공부가 좋아 아니면, 어, 암기식 공부가 좋아 그러면은 다들 이해식 공부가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암기식 공부 싫어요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해식 공부의 단점이 있다. 뭐가 있다고 그랬죠? 앞에 내용이 이해되지 않으면 그 다음부터는 뭔 소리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관계사, 어, 당연히 여러분 지금 여기까지 왔으면, 어, 팔품사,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형식 이런 개념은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개념이 있어야만이 지금 요 강의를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어려운데 원리를 제가 설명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스킬도 얘기해 줄 겁니다. 알겠죠? 우리가 지문에서 보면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자, 여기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요 문장을 제가 이렇게 적어놨는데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여기가 동사입니다. 선생님 이거 몇 형식이에요? 그런 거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 for라는 단어는요, 몸을 위해서가 아니라 찬성해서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against는 뭐에 반대해서란 전치사가 됩니다. 그래서 요 전체가 주어가 됩니다. 자, 어, 어떤 사람이냐면 너에 대해서 찬성하지 않는 사람은 뭐다? 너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인데, 선생님 who 관계대명사 하려면요 앞에 the man 같은 거, the man 이런 게 있어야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말입니다. 사람들이 귀찮어. 그래서 이런 걸 빼고요. 그냥 이렇게 마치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what 같은 게 뭐였습니까? 이런 거 아니었습니까? thing, which, 그가 말하는 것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이 the thing과 which를 합쳐서 우리가 what으로 쓴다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전체가 명사절이 된다. 그가 말한 것은 뭐다? 사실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관계대명사 what은 선행사 관계를 포함해서 선관포 명절, 선행사와 관계를 포함해서 명사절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어 자리 왔잖아요. 그죠? 이런 것처럼 돼야 되는데 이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다고 해, 취급을 하는 거예요. 귀찮으니까. 그래서 요 전체, 아, who가 그럼 명사절도 될 수 있다는 얘기네요. 빙고. 그 다음 이거 보겠습니다. Whom the God love. 요 전체가 주어입니다. 전체. 그 다음 죽는다. 뭐야? 아하, 젊어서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몇 형식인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앞에 man이 있으면요. man, 남자가 있으면 신이 사랑하는 남자가, 그러면서 얘가 주어가 되는 거지만, 자, whom도 마찬가지로 선행사를 포함해서 그냥 이렇게 해서 신이 사랑하는 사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선행사를 포함했다라고 얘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가끔 나오긴 나옵니다. 하여튼 어, 요런 개념이 지금 여기에 복합관계대명사 하는데 우리가 적용이 됩니다. 자, 어려운 부분이니까 천천히 선생님이 어, 문장을 보고 개념을 설명한 다음에 요런 부분을 우리가 읽으면서 정리하면서 이해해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개념 이해 그랬습니다. 이해합니다. 자, 그것은 사실이다. 선자. 그는 그것을 말했다. 후자. 이거 없애고 요 자리에다가 관계대명사 which를 쓰고 나머지 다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지금 했던 거죠, 금방. 자, 관계대명사 who, whom, which, that. who, whom, which, who, whom, which 이런 거 대신에 that으로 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의 오자성어가 뭐였죠? 명, 대두, 형절이었습니다. 자, 무슨 얘기, 무슨 얘기였죠? 명사를 대신했습니다. 자, say의 목적어를 없앴죠. 그러니까 say의 목적어 불완전하고요. 불완전하고요. 자, 그래서 두 문장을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동사가 두 개가 되겠습니다. 그죠? 근데 형절이 된다. 얘는 형절이 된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말하는 것은 사실, 사실이다. 그래서 어, 요게 뭐뭐 하는 것 맨날 귀찮으니까 요 덩어리 대신에 우리가 뭐라고 쓴다 그랬다? what으로 쓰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가 명사절, 관계대명사 what은 선관포, 선행사와 관계대명사를 포함해서 명사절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자, 요렇게 지금 우리가 했습니다. 자, 왼쪽 잠깐 보겠습니다. 왼쪽. 어떤 사람입니다. 사람이요. 어떤 사람이 그것을 가져도 돼요. may는 허락 정도 되겠네요. 자, 그는요, 제일 먼저 옵니다. 이랬습니다. 자, 같은 사람 선자, he 후자, 후자 없애고 똥구멍에 여기에다가 관계대명사 씁니다. who 썼습니다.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come first 그대로 와서 여기까지 됐네요. 제일 먼저 오는 사람이, 그죠? 뭐 할 수 있다? 그것을 가질 수 있어요. 가져도 돼요. 이 정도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자, 여기 나번에서는 어떻게 된 거냐면 이 문장이 one과 who를 합쳐서 그냥 who라고 쓸 수 있어요. 이렇게 who라고, who라고. 알겠어요? 아까 아, 처음에 봤던 것처럼 알겠죠? 그래서 이것도 해석이 위에 거와 똑같습니다. 제일 먼저 온 사람이 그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 주로 문어체에서 고어도 그렇고 이런 데서 나오는 표현이에요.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지금 요거랑 같은 개념이다라는 걸 설명해 주려고 한 거예요. 알겠죠? 자, 이해됐나요? 이해됐나요? 아하, 전체가 명사절이 되는구나. who가 얘는 형용사절, 얘는 명사절도 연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알겠죠? 자, 근데 나번은 별로 그닥 중요한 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다시 디귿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기역에서 니은으로 고쳐졌는데 이 디귿번은 뭐냐면 any라는 단어, any는 뜻이 어떤 뭐뭐도, 어떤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뭐뭐도라는 뜻도 있거든요. 여러분, 어떤과 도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큽니다. 나는 어떤 사람을 좋아한다. 나는 어떤 사람을 좋아한다. 이것과 나는 어떤 사람도 좋아한다는 뭐예요? 어떤 사람도 좋아한다는 건 모두 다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냥 어떤만 있으면 뭐예요? 난 어떤 사람을 좋아한다. 그래, 음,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몇몇 사람을 좋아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any는 어떤 뭐뭐도라는 뜻으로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기역번에다가 여기다 the를 빼고 any를 살짝 쓴 거죠. 그죠? any를 살짝 쓴 겁니다. 여기다가 any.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연결하려고 하는데 아까 어, the thing which를 what으로 바꿨잖아. 그죠? what으로 바꿨잖아. 그러면 thing that은 뭐가 됩니까? thing that은 what이 되죠. 그죠? what이 됐는데 여기 any가 있었죠. any 대신에 ever를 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선생님, 그러면요. 그러면 어, 그, 에, 그 ever는 any 뜻이에요? 이렇게 있다는 건 아니고요. 알겠어요? any 대신에 ever를 썼다고 생각을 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anything 대시 whatever로 바뀌었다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럼 해석하겠습니다. 자, 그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뭐야? 어떤 것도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알겠어요? 그가 말하는 어떤 것도. 그러면서 역시 이 전체가 무슨 절? 명사절이 되면서 주어 자리에 오게 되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니은번과 리을번의 차이점이 보입니까? 자, 칠판 지우겠습니다. 복잡하니까. 자, 이거 두 개 강의를 가야 되겠네요. 자, 그가 말하는 것, 그가 말한 거 어떤 한 가지가 딱 있어. 그거, 그거, 그것, 그가 말한 것, 그것, 그것이 사실이란 얘기고요. 이건 해석이 어떻게 됩니까? 그가 말한 어느 거든 사실이다. 삼쾌 선생님이 거짓말 안 하거든요. 이 삼쾌쌤에 해당되는 거네. 삼쾌쌤이 말하는 어느 거든 사실이야. 믿을 수 있는 사람이야. 근데 어떤 사람이 있는데 거짓말을 해. 거짓말 평소에. 근데 오늘따라 그가 말한 것, 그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거란 말이야. 이게 같지 않지요. 그죠? 아하, 그렇구나. 여기 any가 있었구나. 어, ever, 음, ever를 보면은 any를 생각하면 되겠구나. 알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어떤 뭐뭐도. 됐습니까? 그가 말하는 것인데 any가 어떤 뭐뭐도니까 그가 말하는 어떤 것도 사실이다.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ever가 붙어서 복잡해졌어. 그래서 복합. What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 알겠죠? 아하, 아하, 그렇구나. 그러면 제가 지금 말장난을 좀 해봤습니다. what이 오자성어로 성가품명절이었죠? 그러면 whatever는 오자성어 뭐였어요? any만 추가됐잖아. any만. 그러니까 any와 선행사와 관계대명사를 포함해서 명사절이 됐죠. any와 선행사와 관계사를 포함해서 명사절이 됐다. 똑같이 명사절이란 얘기입니다. 두 개 똑같이 명사절, 명사절. 알겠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럼 요, 요, 여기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아까 제일 먼저 오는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그냥 제일 먼저 온 사람이라 제일 먼저 오는 어느 사람이, 개똥이든 철수든 누구든 어느 사람이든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 그럴 때 어떻게 하는 거냐면 one과 who를 합쳐서 아까 우리가 뭐라고 썼죠? who라고 썼죠. one과 who를, 그죠? 그래서 one과 who를 합쳐서 who라고 썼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any 있어, any 쓴 거라고 그랬잖아요. any, any, 그죠? 그래서 이 any 대신에 ever를 썼다 생각하면 됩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전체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전체가 주어가 되는 거야. 제일 먼저 온 사람 어느 사람이든지 가질 수 있어요. 그것을 말이죠. 역시 여기 whoever도 복합관계대명사, ever가 붙으면서 복잡해졌다, 복잡, 복합, who 관계대명사. 알겠어? 여기도 복합관계대명사입니다. 칠판 잠깐 지울게요. 너무 지저분하네요. 자, 그러면 얘도 복관대, 얘도 복관대로서 똑같이 명사절입니다. 그러니까 명사절은 어느 자리 와요? S, C, O, 전 플러스 O 자리 막 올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런 덩어리들이 말이죠. 그래서 주어 자리, 주어 자리 왔습니다. 알겠죠? 이랬습니까? any 선관 부명절 똑같이 되겠네요. 아, 이게 복합관계대명사구나. 복합관계대명사. 됐습니까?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밑에 가보겠습니다. 자, 다시 리을번을 보겠습니다. 선생님, 어? 리을번은요, whatever he said 똑같아요. whatever he said. 여러분, 영어는 같은 구조라고 그랬습니다. 같은 모양으로 용도를 다르게 쓰는 겁니다. 지금 얘가 이렇게 왔고요. 얘도 똑같이 왔는데 차이점이 뭡니까? 보입니까? 여기 동사가 왔고 여기 콤마가 왔고 주어 동사가 딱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어에서 주어 동사 사이에 뭐 온다고 그랬죠? 형피, 부피, 동격표현. 동사 목적어 있고 전명이 있다 치면, 자, 요 자리에는 뭐가 올 수 있습니까? 앞에 동사밖에 없으니까 부피밖에 못 오겠죠. 여기 무슨 피자 올 수 있어요? 이거 명사니까 형피, 부피, 동격표현 올 수 있겠죠. 요거 전명 명사니까 요 뒤에 뭐야? 당연히 형피 올 수 있겠고 부피 어디든 오니까 그 다음에 얘랑 같은 거 동격표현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 앞에 콤마 딱 찍고서 여기에 뭐가 올 수 있을까요? 빙고! 부사 피자밖에 못 오죠. 부사 피자밖에. 그죠? 이해됐습니까? 부사나 부사구나 부사절 같은 거 알겠죠? 자, 칠판 지우겠습니다. 자, 보면 여기 콤마 찍고 주동 완벽하면 나와 있죠? 그럼 앞에 무슨 피자? 부사 피자입니다. 여러분, 아, 피자 앞에 구조도 오 페이지를 잠깐 보겠습니다. 오 페이지 이동! 자, 이동 왔습니다. 여러분, 어, 여기 보면 복합 명사, 아, 지금 여기가 뭐냐면 여기가 지금 명사 피자입니다. 명사 피자. 그 다음 부사 피자입니다. 자, 명사 피자를 쭉 내려가 보면, 내려가 보면 관계대명사와 여기 있죠. 그죠? the thing which 합친 거, the thing which 합친 거. 그런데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칠 번에 보니까 복합관계 대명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복합관계 대명사. 그래서 여기 whoever, whomever, whichever, whatever 보입니까? 저, 요, 어, ever, 어, whatever 하면 이 ever, ever를 보면 뭐 생각하라고 그랬죠? any 생각하라고 그랬죠? any 성관포 명절이라고 그랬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떤 뭐뭐도 보입니까? 뭐뭐하는 어떤 사람도, what, 뭐뭐하는 어떤 것도 이렇게 되죠. 그죠? 선생님, 그런데 이게 해석이 똑같은 거예요? 어, whichever, whatever 요거의 차이점은 나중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잠깐 먼저 얘기할까요? 여러분, 이거는 뭐야? 어떤 선택사항이 제한돼 있어요. 몇 개 중에. 이 중에서 어떤 거든 이런 얘기고요. whatever 뭐죠? 선택 제한이 없어요. 제한이 없어. 제한이 없어. 무제한이야. 이 중에서 너가 어, 원하는 어떤 거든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말로는 그냥 똑같아 보이지만 말이죠. 자, 복합관계대명사 아, 지금 했습니다. 아, 명사 피자 있구나. 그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는 무슨 피자라고 그랬죠? 부사 피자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보니까 whoever, whomever, whichever, whatever 보입니까? 오호, 선생님, 여기 본 것들이 여기 그대로 있네요. 부사 피자에도 있네요. 요거를 지금 우리가 공부하려고 합니다. 알겠어요? 다시 백육십일 페이지 이동! 이동! 자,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자, 보세요. 콤마 찍고 완벽한 장 나왔죠? 모양이 젓가락 두 짝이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죠? 여기도 보겠습니다. 여기도 보겠습니다. Whoever come first의 명사 피자 주, 주어 자리에 있었던 거죠. 근데 뭐야? Whoever come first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뒤에 완벽한 장 있잖아. 그죠? 앞에 부사 피자란 말이야. 이렇게 똑같은 모양인데 명사 피자가 될 때가 있고 명사 피자가 될 때가 있고 부사 피자로 사용될 때가 있단 말이야. 알겠죠? 어허. 이름은 똑같아요. 얘도 복관대, 얘도 복관대, 얘도 복관대, 얘도 복관대. 그런 차이가 있죠. 명사절, 부사절, 명사절, 부사절 이끕니다. 선생님, 부사절일 때는 어떻게 해요? 아까 명사 피자일 때는 우리 ever를 보면서 any를 생각했습니다. any의 뜻은 뭐다? 어떤 뭐뭐도 했습니다. 부사 피자일 때는 얘를 보면서 뭐를 생각하는 거냐면 의문사를 생각하는 겁니다. 써 있죠. 의문사 플러스 일, 저, 어, 뭐냐, 아, 아, 미안합니다. ever를 보면서 일지라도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일지라도, 일지라도. 칠판 잠깐 지울게요. 복잡하니까 나도 많이 헷갈리네. ever를 보면서 일지라도를 생각한다고. 일지라도. 알겠죠? 그냥 어, 선생님, ever가 그러면 일지라도라는 뜻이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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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랑 약속이야. 알겠지? ever를 보면서 부사피자일 때는 일지라도, 일지라도. 그 다음, 그 다음. 아까 what은 뭐였어요? the thing which를 합친 것, 뭐뭐한 것이었죠. 근데 이 부사피자일 때는 what을 갖다가 의문사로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what이 뭐야? 무엇 아닙니까? 그럼 해석해 보겠습니다. 해석해 보겠습니다.
무엇, 의문사, 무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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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 다음에 ever 일지라도 그가 말한다. 그러면 말한다의 목적 없으니까 뭐야? 무엇을이 되겠네. 무엇을. 그럼 무엇을 일지라도 그가 말한다. 연결하면 어떻게 돼요? 그가 무엇을 말할지라도 이렇게 되죠. 그죠? 여기도 보겠습니다. 그는 그것을 가질 수 있다. 완벽한 문장 나왔고 부사피자인데 who 부사피자일 땐 뭐라고 한다고? 예, 의문사 누구, 그죠? 그 다음에 제일 먼저 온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ever 뭐라고 한다고? 부사피자일 때는 일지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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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일지라도, 일지라도. 자, 그러면 어 제일 먼저 온다 뭐가 없어? 주어가 없죠. 그러니까 누가 정도가 되겠네요. 누가. 그러면 합쳐 봅시다. 누가, 누가, 뭐 일지라도, 일지라도, 일지라도. 그 다음에 제일 먼저 온다. 연결하면 어떻게 해요? 누가 일지라도 제일 먼저 온다. 누가 제일 먼저 처음으로 올지라도 라는 얘기죠. 제일 먼저 오는 놈은 어떤 놈이든지 그걸 가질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죠? 아하 그렇구나. 아하 그렇구나. 참 영어가 이런 겁니다. 이렇게 신기한 거예요. 알겠죠? 똑같은 모양인데 뭐야 하는 역할이 달라진다. 알겠죠? 음, 복합관계대명사가 명사 피자 되면서 부사 피자 되는구나. 그러면 위에 잠깐 올라가겠습니다. 와, 시간 엄청 기네. 복합관계사는 형용사 피자 개념, 명사 피자 개념, 부사 피자 개념이 혼재한 복잡한 구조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볼까요? 자, 얘 형용사절이었죠. 형용사절을 the thing까지 포함해서 얘가 뭐야? 명사절이 됐죠. 이 안에는 관계대명사 which가 있는 겁니다. what 안에, 그죠? 됐어요? 그런데, 그런데, 그래서 얘는 전체가 명사 피자가 되지만 명사절이 되지만 얘는 또 뭐야? 갑자기 부사절이 된대요. 알겠어요? 이걸 머릿속에 범주에 딱 분류하고 있어야 됩니다. 알겠어요? 자, 그 다음 지금은 복합관계부사라는 거. 원래 우리 관계부사 있었잖아. Where, when, why, how 있잖아. Where, when, why, how. 그죠? 그런데 어, 복합이란 말이 붙으면 ever가 붙는 겁니다. ever, ever가 여기처럼 ever가 이렇게 붙는 거예요. ever가. 알겠어요? 그런데 어, why ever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why ever라는 왜 없어요? 인간의 뇌 사고방식에는 틀에는 아직 외계인 아주 뭐 오차원, 육차원 세계가 있으면 모를까 인간의 뇌에는 이런 언어가 필요가 없습니다. 표현할 건덕지가 없단 말이에요. 알겠어요? 자, 그런데 요 관계부사의 개념을 이해하는 걸 할게요. 알겠어요? 지금 어, 하다 보면 아, 뭐 이런 것까지 쓸데없이 이런 순간이 잠깐 들 때가 있습니다. 잠깐 볼게요. 자, 그는요, was out of town, out of 뭐 밖에란 전치사죠. 그러니까 시내 밖에 있어서, 즉 지금 어, 시외에 갔어, 어디 출장 갔어 이런 얘기입니다. At the time 전명 어떤 시간에 when 관계부사입니다. 꾸며줍니다. 그가 태어난 아들이 태어났나 봐. 아들이 태어난 그 시간에 뭐야? 시내 밖에 있었어 라는 얘기입니다.
얘는 관계부사로서 형용사절입니다. 관계부사 오자성어 기억합니까? 부대두 형절. 이런 얘기를 지금 어, 앞에 전혀 안 듣다가 지금 듣는 사람들은요, 오히려 이게 뭔 귀신 신나락고 먹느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원리를 알고 정확히 알면 영작을 막 할 수 있습니다. 글쓰기를. 말하는 건 뭐야, 내뱉는 연습만 하면 되죠. 자, 부사를 대신해서 두 문장 연결해서 형용사절이 됐습니다. 형용사절입니다. 그런데 봅니다. 여러분, 어차피 여기 뒷문장 지금 완전하죠. 완전하죠. 그 다음에 얘는 꾸며주는 것 뿐이고 어차피 얘 전명 부사 덩어리죠. 부사. 그러면 이거를 그가 태어난 시간에 할 때마다 귀찮아. 그래서 이 전체를 갖다가 이 전체를 한 단어로 줄이자. 뭐로? when으로 쓰자. 그러면서 얘를 갖다가 뭐라고 한 거냐면 부사 접속사라고 이름을 만든 거예요. 얘는 관계부사인데, 아, 부사 접사가 when이 그렇게 생긴 거구나. 그래서 나는 뭐야? 나는 어, 시내, 어, 시내 없었어. 시외에 있었어. 알겠나? 뭐 할 때? 그가 태어났을 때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이건 부접이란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얘는 형용사 절이고요. 얘는 부사 절을 이끕니다. 알겠죠? 됐나요? 자, 그런데 말입니다. 칠판 지울게요. 자, 그런데 요런 겁니다. 여기 어, 그가 태어난 시간에 이렇게 돼 있었죠. 근데 여기다가 any를 썼다. 그럼 어떤 뜻이 돼? any는 어떤 뭐뭐도니까 그가 태어난 어떤 때에도. 그러니까 뭐 한 명이라 지금 말은 안 되지만 그가 태어난 언제든지, 그가 밥 먹을 땐 언제든지 뭐 이런 거 알겠죠? 그래서 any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알겠죠? any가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여기 이제 any는 여러 번이었을 테니까 제가 여기는 연이 he였지만 여기는 they로 살짝 바꿔놓은 거예요. 만약에 자녀가 셋이 있는데 셋 태어날 때마다 아빠가 계속 출장 갔었어. 이런 정도 얘기 알겠죠? 그래서 관계부사로서 꾸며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들이 태어나는 어느 때든지 나는 뭐야, 출장 갔었어. 뭐 이런 얘기가 됩니다. 이해됐나요? 이럴 때 말입니다. 요거 아까 요걸 다 더해서 부사접사 나온 것처럼 요 전체를 갖다가 귀찮아서 요 전체를 갖다가 알겠니? whenever라고 쓴 거예요. 칠판 잠깐 또 지울게요. 아까 at time when을 갖다가 우리 뭐로? when으로 고치면서 부사 접사가 된다고 그랬죠. 그래놓고서 any를 살짝 써서 ever 쓴 거예요. 알겠어? 그러면서 말입니다. 관계부사를 지금 포함하고 있잖아. 그래서 얘의 이름을 ever를 보면서 복합. 얘를 갖다가 관계부사라고 이름을 지어놓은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관계부사는 무슨 절이었어요? 형용사절입니다. 형용사절. 알겠어요? 형용사절. 그런데 얘는 무슨 피자냐면 부사 피자가 됩니다. 아까 우리 복합관계대명사 할 때 부사 피자는 해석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의문사 플러스 일지라도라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럼 해석을 얘를 의문사면 뭐야? 언제가 되겠죠? 언제, 언제. 선생님 관계부사인데요? 음, 부사 피자 할 땐 그렇게 하라고. 그 다음 얘가 뭐야? 일지라도. 그러면 언제 일지라도 그들이 태어났다. 해서 연결하면 어떻게 해요? 그들이 언제 태어났을지라도 나는 뭐야? 시-, 시내에 없었다라는 얘기가 되네요. 그래서 요렇게 해석을 의문사 플러스 ever를 보면서 일지라도라고 해석하면 되는데, 이 말도 어느 때는 해석을 이렇게 해놓을 때도 있고 해설서에 어느 때 이렇게 해놓을 때도 있습니다. 그들이 태-, 어, 태어났던 어느 때에도, 어느 때에도 이렇게 해도 요거, 요거 해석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요거 해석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도 둘 다 다 부사피자입니다. 똑같은 말이에요. 알겠죠? 일단 저는 학생들한테 헷갈리니까 그냥 부사피자 나오면 무조건 의문사 플러스 일지라도 이렇게 해석을 하라고 합니다. 이해됐습니까? 칠판 잠깐 지울게요. 그래서 복합관계 부사는요, 항상 부사 피자의 부사절 역할하고요. 복합관계대명사는, 복합관계는 명사 부사절 역할합니다. 자, 보세요. 아까 이거 뭐였죠? 명사절 역할, 예, 부사절 역할을 합니다. 알겠죠? 지금 좀 어려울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위에 다시 올라가서 정리해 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복합관계사는, 복합관계대명사, 복합관계부사는요, 형피, 명피, 부피가 혼재한 복잡한 구조입니다. 복합관계대명사는 앞에 어떤 뭐뭐라는 any 뜻의 any와 선행사와 관계대명사를 합쳐서 만든 것으로 항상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지요. 그죠? 자, 봅니다. any와 선행사와 관계를 포함해서 whatever 쓴 거잖아. 선행사 포함하고 있잖아. 그죠? 그죠? anything을 포함하고 있잖아. 그죠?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뒤는 불완전하고요. 당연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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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대명사 뒤가 say의 목적어 불완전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whatever 뒤도 역시 불완전하죠. say의 목적어 없고요. 어, 복합관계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say의 목적어 역시 똑같이 불완전합니다. 알겠죠? 구조적으로는 똑같단 말이에요. 알겠어요? 자, 그런데 명사절뿐만 아니라 무슨 피자? 부사절 역할도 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부사 피자 역할을 합니다. 알겠어요? 그리고 복합관계부사는, 복합관계부사는 뭐야? 복합관계부사는 부사 피자 역할만 합니다. 칠 페이지, 아, 자, 아, 피자 오 페이지 잠깐 보겠습니다. 오 페이지 이동. 여러분, 관계부사는요, 형용사 피자 있는 겁니다. Where, when, how, how가. 그런데 여기 보니까 wherever, whenever, however 보입니까? 보입니까?
의문사 플러스 언, 얼마나, 언제, 어디서, 뭐뭐 할지라도 보이죠. 항상 부사 피자 있다는 거죠. 요 개념만 이해하면 됩니다. 다시, 다시 백육십일 페이지 가겠습니다. 와우, 이거 지금 한 페이지 하는데 지금 이십사 분이에요. 여러분 지금 여기까지 했는데, 어, 다음 강에서는 뭐냐면, 어, 지금, 어, 어디 갔어? 어. 여기 보면 이렇게 복합관계대명사, 복합관계부사를 전체 표로 한번 정리하고요. 그거 그 다음에 아주 쉬운 짧은 일단 문제들로 문제를 어떻게 푸느냐도 연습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 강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